아, 아, 접속이 중간에 끊어, 끊어진 관계로 이제 나, 나머지 본문을 이어서 낭독하겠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최근까지 우리 인류는 좌뇌를 중요시 여겼고 우리, 우리를 굉장히 무, 무시, 우뇌를 굉장히 무시했다. 하지만 이러한 편견은 노벨 수상, 수상자인 로저 스페리 박사의 논문을 통해 완전하게 사라지게 되었다. 로저 스페리 박사는 뇌에 대한 기존의 연구 결과들의 치명적인 결, 결함이 있음을 발견했다. 그리고 이것은 언어 구사 능력의 하동, 하등에 연관이 없다고 여겨졌던 우뇌가 실제로는 고차원적으로 관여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 임무 수행에도 좌뇌보다 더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즉 좌뇌는 열등하게만 여겨졌던 우뇌, 우뇌가 사실은 열등하지 않고 오히려 더 우등하다는 사실이었다. 글쓰기에 관련해 많은 작가들이 글쓰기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 논리와 수사학이라고 주장했다. 그래서 정해진 원칙들을 지키면서 논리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풀어쓸 수 있는 능력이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여겼다. 하지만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를 시작으로 미국에서 서, 서서히 이러한 사실에 반대하는 움직임이 작가들 사이에서 발생하게 되었던 그, 그것이 바로 freewriting 기법이다. Freewriting 기법은 한마디로 논리적인 글쓰기, 원칙과 규율이 따르는 글쓰기에서 벗어나 직관에 의지해 자유롭게 글을 쓰는 방식이다. 이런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글쓰기에 대한 주, 두려움을 없애줄 수 있다는 것과 글쓰기가 진정 즐거움과 놀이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여기에 인간이 가장 창조성이 발휘되는 상태에서 글을 쓰기 때문에
싸가지 없는 새끼, 저.
가장 창조적인 글쓰기가 가능하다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이다. 그래서 문단과 학계, 학계에서도 free writing 기법을 인정하고 지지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이다. 이러한 free writing 기법을 이끄는 것은 논리적인 좌뇌가 아니라 감성적이고 직관에 의존하는 우뇌인 것이다. 시 분야에서 free writing 기법이 오래, 오래전부터 인정을 받았지만 산문 분야에서 free, free writing 기법이 인정을 받은, 받은 것은 미, 미국의 나탈리 골드버그, 피터 엘보 등의 작가 덕분이고 최근의 일이다. 산문 분야에서도 free writing 기법이 인정을 받게 된 것은 시대적 흐름도 큰 몫을 하고 있다고 필자는 생각한다. 과거일수록 좌뇌 중심의 논리적 사회였다. 그래서 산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논리였다. 하지만 이제는 좌뇌 중심의 논리적인 사회에서 우뇌 중심의 감정적 사회로 움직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대적 변화가 free writing 기법을 더욱더 활성화시켰다고 볼 수 있다. 이제는 글쓰기에도 혁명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러한 변화의 주제는, 주체는 좌뇌에서 우뇌로의 전환이다. 위대한 작가들은 우뇌와 좌뇌가 모두 잘 적용하여 좌뇌적인 글쓰기를 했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우뇌형 글쓰기가 지금 이 시대에 중요한 이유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좌뇌형 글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누구나 책을 쓰는 변화기 시대가 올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러한 좌뇌형 글쓰기에서 벗어, 벗어나 우뇌형 글쓰기가 시대의 흐름에 잘 맞기, 잘 맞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글쓰기 혁명은 다름 아닌 우뇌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글쓰기에는 반드시 두 단계가 필요하다. 창조성이 발휘되는 단계와 비판적 사, 사고력이 발휘되는 단계이다. 그런데 지금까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비판적 사고력, 즉 좌뇌가 많이 발휘되어 창조성이 발휘될 기회조차 얻지 못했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가 일반 대중의 것이 되지 못했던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 다르다. 우뇌 중심의 시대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누구나 창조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우뇌형 글쓰기, free writing을 즐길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누구나 글을 쓸 수 있는 변혁의 시대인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든 글쓰기를 하라는 것이다. 당신이 부, 부자이든 가난뱅이든 상관없다. 유식한 박사이든 아니면 초등학교 졸업장이 전부인 사람이든 상관없다. 그냥 자신의 직관에 의하여 자유롭게 신나게 글을 쓰기를 즐기면 되는 것이다. 당신의 글이 아무리 형편없다 해도 당신에게 누가 소송을 걸지 않는다. 얼마나 좋은가. 당신은 누구나 작가가 되는 변혁의 시대, 시대를 살고 있다는 그 하나만으로 마음껏 글쓰기를 장악할 수 있다. 지식 정보화 사회에서 스토리와 감, 감성의 사회로. 인류 역사를 살펴, 간단히 살펴보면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이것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반드시 공부를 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어려운 일도 아니다. 필자 같은 사람도 조금만 관련 서적을 찾아보고 공부하면 쉽게 할 수 있는 일이다. 근세 백여 년 전만 살펴보더라도 지금 시대의 흐름을 쉽게 간파, 간파해 날 수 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이다. 그렇다면 백여 년 전인 천구백십사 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백 년 전인 천구백십사 년에는 인류의 비극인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다. 그렇다고 큰 전쟁이 일어나는 배경에는 산업화 시대가 되어 많은 것을 대량 생산하게 되고 기술이 그만큼 발전한 이유가 있었다. 그런데 이 차, 일 차 대전이 발발한 게 천구백십사 년이면 또 연보 연합, 연합군의 승리로 끝난 거죠. 일 차 대전이 종전한 것이 천구백십팔 년도 비교적, 비교적 이 년, 지금으로 치면 사 년 전쟁이었던 거죠. 그런데 끝나는 더 큰 비극이 일어났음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일억 명이 사망하고 오, 오억 명이, 오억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던 스페인 독감이 그것이, 그것이었습니다.
사, 사실 스페인 독감이 지금도 끝난 게 아닙니다. 여전히 또 지금은 또 코로나까지 덮쳐서 트윈제데믹이라는 말까지 나왔던 거죠. 또 백신도 크게 효과는 보, 아, 물론 백신이 나왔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맞으면 저도 한 이 년 전 전에 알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실 백 년이 지나도 끝나지 아, 않는 셈인 거죠. 저번에는 뭐 장, 지난해에는 백, 백신 접종으로 천 명 넘게 사망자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백신이, 여, 백신이 또 여전히 부작용이 심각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 그러다 보니까 이 만약에 코로나 백신이 나온다고 해도 이 얼, 그, 크게 그 효, 효과가, 효과를 볼 수 있는가는 금시초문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꾸준히 발전하고 문명의 바-, 발달해 오면서 오늘에 이, 이르게 되-, 된 것입니다. 아, 그, 아무리 방, 인류, 인류의 삶을 방해한 요, 요, 요인이 나타났다고 해도 이를 극복하거나 충분히 그렇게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가 바로 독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아무튼 천칠백육십 년 영국에서 시작되어 인류의 발전을 이끈 산업혁명은 인류의 근래, 근대사회 성립에 가장 결정적인 여-, 영향을 끼친 사건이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와 산업혁명은 멀어도 너무 먼 느낌이 전-, 든다. 산업혁명에는 물질, 물질, 상품 등이 가장 중요한 요소다. 하지만 저-, 점차 물질적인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정보 같은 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시대가 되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가장 먼저 전-, 간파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 벤과, 벨과 엘빈 토플러 같은 학자들이다. 컴퓨터와 같은 정보통신이 비약적인 발전으로 모든 분야의 정보, 정보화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는 우리, 그 결, 우리는 지금의 정보화 사회라고 부르는 사회에서 태어난, 태어나 살아가고 있다.
우리가 사는 이십일 세기 사회의 또 다른 표현이 바로 지식정보화 사회인 것이다. 지식정보화 사회의 가장 큰 특징은 상품이나 물건보다 다양한 정보와 지식이 융합되어 기술과 산업, 인류를 이끈다는 것이다. 그래서 피터 드, 드, 드러커는 수많은 저작들을 통해 산업 근로자가 아닌 지식 근로자의 탄생과 중요성을 설파했고, 앨빈 토플러는 제삼의 물결을 통해 이러한 사실을 주장했다. 하지만 이런 위대한 인물들의 주장이 이제 구시대적 유물이 되어갈 정도로 빠르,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다. 산업화 시대에서 지식정보화 시대로의 변천은 누구나 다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런데 지식정보화 정보화 시대에서 감성과 스토리 시대로의 변천은 아직 이해하기 쉽지 않다. 그것이 지식, 지식정보보다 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지식과 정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데이터베이스화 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다. 컴퓨터가 그러한 것들을 도와주기 때문이다. 하지만 감성과 스토리는 그렇게 할 수, 할 수 없다. 감성과 스토리는 본능에 가깝고 창조에 가까운 것들이다. 감성은 자꾸 변하고 스토리도 계속해서 자, 달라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의 머리와 내면에 존재하고 나오는 것들을, 것들이라는 점에서 지식과 정보와 달리 컴퓨터와 큰 연결성을 찾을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다. 자, 이제 백팔십 페이지까지 도달을 했는데 이는 계속해서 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 읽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